네, 프로스트에서 승자전 두 번째 세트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시는 파란색 프로토스 박현우 선수.
Quarter.
자, 저 외국인 관객분이 꼬부기 이렇게 외쳐주신 거 맞죠? 네.
아니, 한국 분이시면 어떻게 하시려고요?
한국 분인가요? 네. 아, 뭐 느낌이 억양이 그랬는데 뭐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7시에 위치해 있는 빨간색 프로토스 송병구 선수.
Store.
자, 이제 한 발자국 남았습니다. 세 번의 도전. 그때마다 번번이 좌절했거든요.
네.
이번에는 다를 수 있을지.
거의 다 왔어요.
네.
<laughs> 송병구 선수. 참 프로토스전이 어떤 발목을 잡나 했는데 오늘 경기 굉장히 또 날카로운 그런 상황 판단들을 잘해줬죠.
네.
네.
제 기억에는 아마 송병구 선수가 이제 프로리그에서 상당히 연패를 많이 한 이후에 다시 승수를 하나 둘씩 차곡차곡 쌓으면서 부활에 이제 날개짓을 하기 시작했던 그 계기가 거의 이제 프로토스전으로 알고 있습니다. 동족전에서 상당히 이제 선전해주기 시작하면서 꾸준하게 이제 승수를 올려주고 있고, 이제 최근에 이제 테란전에서만 조금 아쉬움을 이제 조금 남기고 있을 뿐이지 그 이외에 대한 종족을 상대로는 상당히 높은 승률을 이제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네. 똑같이 갑니다. 지금까지는. 가스 채취를 본진 쪽에서 좀 열심히 하겠다라는 의도로 두 개가 동시에 올라가고 있고요. 관문 타이밍도 비슷합니다.
네. 생각이 똑같네요. 간혹 이전장에서 이제 또 한쪽에서는 그냥 바로 앞마당에 대놓고 연결체를 건설을 하면서 더블 운영도 보여주곤 하는데요. 오늘 양 선수가 생각해온 빌드는 그냥 좀 무난한 어떤 전장이나 쓸 수 있는 two가스 채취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테크를 먼저 올리면서 좀 쑥 둘러보고 경기를 하겠다는 거죠. 주도권을 가져가겠다는 생각이고요.
그렇죠. 먼저 세로 방향 쪽을 한번 훑어보고 있는 송병구 선수고요. 박현우 선수도 아래쪽으로 먼저 내려갑니다. 자, 양 선수가 대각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런 위치의 이점과 또 어떤 특성들을 잘 고려해야 되는 양 선수들이에요.
네. 대각선으로 바로 가네요.
바로 대각.
네.
야, 좋네요. 네.
그리고 이제 이 맵은 빠른 확장을 상당히 이제 가져가기 좋은 전장이다 보니까 먼저 보는 쪽이 좀 메리트가 있죠.
황혼우회 선택하는 박현우.
보기 전에 일단 마이패스 가겠다 생각해요. 들킨다고 해서 딱히 달라진 건 없습니다. 암흑기사가 아니라고 하면은
네. 자, 송병구 선수는 이 모습을 파악을 했습니다. 오, 황혼우회 좋았어. 그러면 나는 어떤 걸 갈까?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고 있을 텐데요.
자신 있으면은 따라가는 게 좋죠. 아니라면은 확장 가져가고 로봇공항에서 올리는 방법도 있긴 있습니다. 아, 따라가네요.
따라가네요.
자신 있어요.
오, 이 얘기는 자신 있다.
나를 믿는다, 송병구.
물론 저거를 이제 완성을 시키지 않고 또 다른 쪽으로 이제 테크를 탈 수도 있습니다. 예, 송병구 선수도 뭐 황혼의 이후에 점멸 이 정도까지 확신을 할 수가 없지만 그래도 일단은 뭐 본인도 따라가주면서 아예 늦지 않는 선에서 점멸은 맞춰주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고요.
네. 네. 점멸을 먼저 눌러주고 있는 선수는 박현우 선수입니다. 송병구 선수는 따라가는 입장이기 때문에 황혼의회가 이제 올라가고 있고요.
로봇 그렇다면은, 네.
암흑기사까지도 생각을 해주네요.
암흑기사, 예, 아, 예. 좀 이제 약간 수비적인 송병구 선수의 선택이죠. 로봇공학시설까지 올렸다는 것은 관측선도 확보할 수가 있고 이후에는 여차하면 이제 불멸자까지, 네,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점멸 똑같이 눌러주고 있는 송병구 선수, 그리고 로봇공학 시설. 관문 2개가 늘어나는 박현우 선수와 1개가 늘어나는 송병구 선수입니다.
네, 상대가 점멸이나 뭐 점멸 추적자나 아니면 암흑기사가 왔을 때 둘 다 상대가 되는 빌드를 선택을 했어요. 송병구 선수는.
네.
예, 점멸 추적자가 오면은 불멸자를 모아주면서 앞마당을 간다. 그리고 암흑기사가 오면은 또 관측선을 뽑아주면서 막으면 되니까, 예, 뭐가 와도 일단은 대비가 다 가능한 안정적인 체제로 흘러나가고 있습니다. 야, 게다가 한번 보죠.
네.
또 마침 딱 비어있을 때 와서 은근슬쩍 성과도 올릴 수 있고요.
상대방의 본진 쪽까지 날아갔습니다.
야, 차원관문 준비 직전이라서 이득을 나름 챙길 수 있죠.
모선핵. 네. 그리고 추적자 한기가 걸어왔는데요. 두 기로 응수해주고 있습니다.
신경 못 써주면 잡히죠.
야,
네. 자, 일꾼 킬수는 비슷합니다만 자원 채취를 못한 시간은 박현우 선수가 조금 더 긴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제 확실히 또 봤죠. 송병구 선수 쪽에서는 네, 좀 맞춰가기 편해졌습니다.
네. 그리고 불멸자를 선택해줍니다. 송병구 선수, 박현우 선수 앞마당.
네. 그렇죠. 이미 들킨 마당에 여기서 뭐 탐사정을 좀 잡히는 상황도 있었고요. 저기서 추적자 뽑아가지고 막 올인을 하기에는 상황이 막 여의치가 않단 말이죠.
네.
전진 수정탑은 꽂아놨습니다만 상대가 다 파악하고 있다 보니까, 게다가 앞마당도 무리해서 하고 있지 않다 보니까 이거는 막힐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였었는데, 그래서 시도를 하지 않고 앞마당을 가는 선택은 박현우 선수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송병구 선수는 이제 수정탑을 제거해주면서 네, 이제 조금씩 재미 볼 수 있죠. 연결체 약간 늦긴 한데 수정탑을 모두 찾아서 제거한다고 하면은 박현우 선수 쪽도 바로 연결체를 활성화시킬 수 없다는 점 또 안고 가야 되고요.
네. 송병구 선수는 계속해서 박현우 선수의 뒤를 쫓는 형국으로 빌드를 완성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오오오오오.
오, 야.
점멸.
추적자 내기를 일단은 숨겨놨는데요.
자, 그렇다면은
네.
본진이 비었어요.
연결체를 한번 또 건드려 볼 수 있죠.
자, 이게 치명상이 될 수도 있을까요?
네. 이거를 역장으로 시간을 못 봅니다.
네.
네, 관측선으로 시야 확보하고 언덕 위로 갈 수 있는 거고요.
그렇다면 이제
네.
자, 믿을 것을 광자 충전.
자, 일단 연결체를 완성시키고요. 불멸자 하나, 불멸자 하나.
네, 불멸자 한개 정도면 4개와 한번 붙어볼만 하죠.
네. 자, 그런데 미처 컨트롤을 해줄 수 있는 여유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언덕 위, 언덕 위.
자, 그렇다면 이제 본진에도 광자 충전 써야 되고요.
저거 딱 불멸자 옆으로 전멸.
올라갑니다. 파수기 먼저. 파수기 끊어주고요. 불멸자.
대응해야죠.
수호방패 약간 타이밍이 늦었습니다만 불멸자까지 커트.
네, 이렇게 되면 이제 문제가 뭐냐면 앞마당 광자 충전 끝났을 때가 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추적자 눌러줘가지고 송병구 선수는 건드려보는 것도 괜찮아요.
네. 자, 송병구 선수가 입구 쪽에서 계속해서 압박하고 있습니다.
네. 위기 끝난 거 아닙니다.
그렇죠.
계속해서 불멸자 이 사이즈 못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들어가서 또 피해 줄 수 있어요.
저 흰선이 딱 없어지는 순간이에요. 앞점멸 될 수 있죠.
아래쪽 툭툭툭 시선 뺐고요.
네.
네.
또 연결체 체력도 어느 정도 좀 빼놓은 상태입니다.
그렇죠. 이거 연결체 담보로 계속 재미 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박현우 선수의 빨리 병력, 네, 합류시켜야죠.
자, 이거 한번 싸먹겠다는 생각인데요.
오.
전멸 빠졌을 때,
올라갑니다.
자, 박현우 선수 백업은 좋았는데요.
자, 불멸자 한기 먼저 잡아. 이거 송병구가 이기나요? 자, 일단 뒤쪽에 추가 병력이 있습니다.
네, 일단 막을 수 있죠.
네, 합류가 있습니다.
네, 방금은 박현우 선수가 진짜 기적처럼 병력을 합류시켜줘가지고, 네, 가까스로 수비를 해낼 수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아직 멀었습니다.
네.
꽤 오랫동안 송병구 선수는 앞마당 확장을 돌리고 있다 보니까
네.
네.
이제 돌리는 박현우 선수는 조금 손해를 봤죠.
그렇죠.
도착 타이밍이 정말 좋았어요. 도착하고 잠깐 기다렸죠, 박현우 선수가.
네.
예, 상대방이 느낌을 왔을 때 분명히 앞점멸을 해서 불멸자를 한 타이밍 노릴 것 같다. 그럴 때 갑자기 이제 뒤쪽에 나가 있던 추적자가 백업을 들어오면서 화력으로 좀 역전을 해보겠다 이런 생각이었기 때문에 지금 잘 버틸 수가 있었던 거예요.
네. 자, 송병구 선수가 무리하지 않고 일단 걷어들입니다.
네.
그리고 앞마당을 빨리 돌린 그 힘으로 다시 한번 타이밍을 잡아볼 생각.
팽팽하네요. 게다가 대각선 배치에서 이 정도로 서로 유불리를 주고받게 되면은 한 2, 3분만 지나간 이후에는 상당히 비슷해집니다. 네, 그래서 양 선수 모두가 아마 서로 할만하다고 느끼지 않을까 싶고요.
네. 그렇죠. 자, 불멸자 그리고 추적자 위주의 병력 구성을 보여주고 있는 양 선수입니다. 박현우 선수가 조금은 늦게 앞마당을 돌려주고 있습니다만 이제 잘 따라가고 있고요.
네. 서로 점멸이 완성돼 있다 보니까 차원분광기를 통한 어떤 불멸자 드랍 이런 것들은 사실상 초반에는 하기가 어려울 것 같고요. 물론 뭐 서로 트리플 가져가고 아예 후반이 되고 추적자가 어느 정도 소모가 된 상태에서는 가능하겠지만 그 전까지는 이제 업그레이드 위주 그리고 이제 추가 확장의 어떤 타이밍을 잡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러면서 뭐 지금 해줘야 되는 거는 이제 관측선 이렇게 대동을 하면서 상대 있을 만한 곳에 뭐 어떤 수정탑 저런 곳에 이제 수정탑이나 아니면은 상대의 관측선을 잡아주면 진짜 좋은 플레이가 되는 거예요.
기사단 기록 보관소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번에 송병구 선수는 또 잠깐 나갔다 들어오고요. 양 선수 모두 지금 당장은 한번 붙자 이런 마인드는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계속해서 이제 불멸자 꾸준하게 모아주면서 가스에 이제 여유가 있을 때 집정관 모아주고 남는 광물로 광전사 눌러주고 그러면서 이제 기본적인 포맷인 광전사, 집정관, 불멸자로 될 수가 있는 거죠.
네. 자, 추적자가 위쪽으로 돌면서 한번 또 시야를 밝혀주고 있고요. 공업, 약간 더 박현우 선수가 빠르고요.
네.
돌진업도 약간 더 박현우가 빠릅니다.
이제부터 서로가 이제 보려는 것은 기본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신을 가느냐, 거신으로 넘어가느냐 이겁니다. 그게 아니면은 계속 이 조합 그대로 유지할 거예요.
네.
자, 이 정도 타이밍에는 이제 추가 멀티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타이밍입니다. 서로 환상으로 정찰을 해봤을 때 조합이 완전 똑같고 이 정도의 시간대면은 이제 광물 400 정도는 한 번 교전에 있어서 미치는 영향이 진짜 미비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이렇게 연결체 선택을 해주는 거 당연한 거고요. 송병구 선수도 따라가 줘야죠. 네.
제 멀티 가져갑니다. 연결체 소환. 말씀해주신 대로 따라가는 움직임 송병구 선수.
구도가 비슷하면은 이제 먼저 들어가는 건 상당히 위험합니다. 계속 이제 눈치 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앞서 나가려는 시도를 할 텐데 그걸 이제 누가 먼저 하느냐에 따라서 네, 이제 받아치는 입장에서 들어가느냐, 그냥 계속 따라가느냐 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대각선 배치, 네, 대각선 배치라서 어쩔 수 없어요 지금은.
팽팽하게. 네. 한번 진출을 시도합니다. 송병구.
자, 집정관 비율 굉장히 중요합니다. 서로 먹고 있는 가스가 비슷하다 보니까 뭐 어떤 불멸자나 가스 유닛들 보유 상황은 거의 비슷하거든요.
네, 진짜 비슷합니다. 이건 진짜 약간의 실수나 아니면 약간의 그 위치 선정 이런 거에 의해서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더 신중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싶고요. 괜히 잘못 들이대다가 손해볼 수 있죠.
네.
기다리는 쪽이 일반적으로 유리하기 때문에.
자, 지금 한번 봤네요. 차분광기를. 이거 봤으니까 병력 뒤쪽으로 한번 빼면서 저거 격추시킬 만한 움직임을 박현우 선수가 보여주고 있는데요. 근데 저 차분광기가 상대 본진으로 난입에 성공을 하고 주력 병력 간의 교전이 일어나면은 자, 송병구 선수가 좀 더 괜찮은 그림으로 만들 수는 있단 말이죠.
네. 중앙 쪽까지 넘어섰습니다.
유닛은 거의 이제 규모는 비슷하고요.
서로 분광기 모선핵 노리려는 플레이.
왜냐면 이게 워낙 비슷해서 시간의 곡이 있는 쪽과 없는 쪽의 차이가 이제 가장 큰 차이가 될 수 있는 거죠.
자, 이런 거 하나하나가 욱하게 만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게다가 이쪽 보게 만들어 놓고,
소환할 수 있는 인구수가 없는데요, 지금. 이제 생겼어요.
자, 이쪽 견제 어느 정도 흔들립니다.
이제 생겼습니다.
그리고 중앙 쪽 한번 교전.
자, 그리고 엇갈려요? 엇갈리면?
자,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변수! 아주 큰 변수.
네, 엇갈리면 먼저 들어간 쪽이 이득이에요.
그렇죠. 깨고 도망가면 그만이죠.
자, 연결체 깨지겠는데요.
자, 빨리 가서 이거 환류 넣어가지고 도망 못 가게 만들어야 됩니다.
야, 네, 근데 늦었어요. 늦었어. 아닌가요?
자, 고위기사 내리죠.
오!
고위기사 완료!
야! 근데 귀한 타이밍 놓쳤습니다.
돌아갈 수 있어요. 돌아갈 수 있는데 그냥 싸워주는 선택을 합니다.
아니, 귀한 타이밍 놓쳤어요. 이거 무조건 싸워야 돼요.
네.
그냥 싸웁니다.
병력이 넓게 퍼져서 이거는 귀환도 못합니다.
네. 자, 시간의 공.
근데 조금 더 송병구 선수가 잘 싸우고 있는데요.
네, 불멸자.
네.
불멸자.
내기 살아남아 있는데요.
자, 소환돼서 빨리 달려오는 쪽이 이길 것 같거든요.
툭툭툭툭툭툭 불멸자들끼리 계속해서 교체 펼쳐주고 있습니다.
야, 송병구 선수가 제압했죠.
자, 소환, 소환, 소환!
밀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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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냅니다. 송병구.
아, 먼저 가요!
송병구
GG!
GG!
드디어 송병구가 Code S로 갑니다.
그렇습니다. 와, 마지막에는 진짜 간발의 차이였죠.
네,
이렇게 병력이 엇갈리게 됐을 때는 먼저 들어간 쪽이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예, 상대의 멀티를 날려버리고 대규모 교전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 교전에서 비슷한 전투만 나와도 자신은 멀티가 남아있고 상대 멀티는 깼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송병구 선수가 이 전투에서 비슷하게 패배를 했어도 경기는 가져갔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예, 근데 그 교전에서까지 이겼으니까 이거는 말 다 한 거죠. GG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총사령관이 드디어 Code S에 입성하게 됐습니다.
네, 드디어 이제 메이저로 올라온 거죠. 아, 얼마나 이날을 기다려왔겠습니까?
네,
네, 분명히 이제 Starcraft Ii 초창기 때까지만 하더라도 주목받지 못하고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성적을 내지 못하고 특히 뭐 이제동 선수 이런 선수들이 잘하고 있을 때 얼마나 이제 조금 조바심이 났겠습니까만 꾸준하게 노력하고 연습을 하다 보니까 결국 이날이 왔고, 야, 드디어 총사령관의 뭐 귀환이라고 볼 수 있는 날이 왔습니다.
네, 네. 정말 꾸준한 만큼은 이 선수를 따라갈 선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뭐 e스포츠계에서 또 선수 생활을 하면서 오랫동안 정상위권에서 활동한 선수가 지금 또 스타투에서 Code S 올라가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굉장히 분위기가 또 타고 있는 송병구 선수이고 실력이 진짜 많이 올라왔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네.
그래서 지난 시즌과는 확실히 달라요. 지난 시즌에는 성적도 이번 시즌만큼은 좀 부족한 모습이었고 게다가 조도 너무나 죽음의 조였기 때문에 예, 좀 운도
네. 맞아요.
네.
없었다고 생각을 한다면 이번 시즌에 정말 Code S 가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한번 궁금해지네요.
기대됩니다.
네, 그래서도 이제 GSL에서 보면은 이제 Starcraft 1 때와 2 때의 이제 그 성적을 이제 합산을 해서 가장 이제 양대 커리어가 높은 선수가 누구냐라는 이제 이런 이야기가 나왔을 때는 이제 과거에 이제 박성준 선수가 있었고요. 하지만 이제 박성준 선수가 은퇴를 한 이후에는 그 다음으로 이제 현재 현존하는 활동하는 선수 중에서는 원래 가장 높은 선수가 이제 어윤수 선수로 거론되고 있었죠.
네. 아하.
하지만 이제 송병구 선수가 여기서 성적을 조금만 더 내주면은 다 갈아엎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양대에서 우승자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야, 여러 가지 기대를 남기면서 송병구 선수가 Code S에 입성을 했습니다. 아, 기대가 되는 Code S. 자, 그리고 오늘의 패자조 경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쉽게 패자조로 내려간 양 선수거든요. 박남규 선수와 김성대 선수의 저저전.
네, 반전을 진짜 누구보다도 많이 펼쳤던 양 선수의 대결인데 자, 살아남아야겠죠.
네. 그렇죠. 자, 이 양 선수의 경기 저희 잠시 후에 돌아와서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